바바라의 춤, 시력 up up!
무야호!
안녕. 이 당주님한테 무슨 볼일이야? 응? 몰랐어. 왕생당의 칠십칠 대 당주가 바로 나, 호두라고. 하지만 혈색도 좋고 건강한 걸 보니 왕생당 일로 온 건 아닌가 보네. 그렇지? 차나 한잔 하러 갈래? <laughs> 손님 하나, 손님 둘, 손님 셋. 해가 뜨면 볕을 쬐고, 달이 뜨면 달을 쬐고. <laughs> 에휴, 귀찮아라. 천둥이 쳤어. 일어나. 와, 눈이다. 휴, 산뜻해. 어, 모자가 날아가겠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몸에 좋아. 여, 안녕. <laughs> 점심은 먹었어? <laughs> 달이 떴어. 우리도 나가자. 어, 졸려? 그럼 편히 쉬어. 난 혼자 돌아다녀 볼게. 호두의 호는 호의호식의 호, 두는 두루치기의 두. 어, 아, 안 웃겨? 재밌는 거 보여줄게. 잘 봐. 불! 그 다음엔 엽! 불나비! 호잇! 날아라! 넌 이곳저곳 여행했으니 분명 아는 것도 많겠지? 시간 나면 나한테도 들려줘. 낮엔 마음껏 돌아다녀도 되지만 밤엔 조심해. 내가 없을 땐 특히 더. 혹시 도움이 필요해? 내가 있잖아. 네가 도와달라고 하면 언제든 최선을 다할게. 싸우는 건 귀찮아. 나한테 전투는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야. 전투라는 수단을 통해 포기할 수 없는 것들을 지키는 거지. 하, 이런 점에서 우린 닮은 것 같아. 신의 눈... 신의 눈? 음, 그건 그냥 운명에 맡기면 돼. 부탁을 받았으면 성의를 다해야 하지. 우리 왕생당은 특별히 두 배의 책임을 짊어져 이승과 저승 사람 모두를 만족시켜야 하거든. 어떤 화초는 음기 넘치고 달빛이 비치는 곳에서만 자라. 본 적 있어? 헉, 없다고? 그럼 다음에 한번 보여줄게.
종냐 씨는 생긴 건 젊은데 성격은 아재 같다니까. 아는 것도 많으면서 관심 있는 건 없나 봐. 설마? <laughs> 뭐, 알아서 하겠지. 혹시 치치 못 봤니? 빨리 어디 있는지 말해줘. 치치를 숨겨야 한단 말이야. <laughs> 백출? 아, 귀찮은 사람이야. 천관 은광은 최고의 갑부야. 아름답고 매력적인 데다가 똑똑하고 수완도 좋다니까? 북두 언니는 리월의 유명 인사야. 언니는 날 모르지만 난 언니를 잘 안다고. 아, 북두 언니랑 친구하고 싶다. 행추도령이 책을 쓰고 있다던데? 이야기책인가? 아니면 괴담? 내 시시콜콜한 경험담을 다 들려주고 싶네. 그걸 책으로 엮으면 재밌을 텐데. 순수한 양의 체질로 음과 양이 하나가 되다니. 세상에 진짜 이런 체질이 있을 줄이야. 선인의 일을 내가 어떻게 알겠어? 어머머, 천기누설은 금물이라고? 나한테 묻지 마. 옥형각청. 친해지기 힘든 사람이야. <laughs> 그 진지한 모습은 진짜 놀리고 싶다니까. 설마 검으로 내 머리 내려치진 않겠지? 아, 그치? 향랑은 정말 재밌어. <laughs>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깜짝깜짝 놀란다니까. 이쪽 사람들은 향랑 같은 애를 제일 좋아해. 그래도 수위 조절은 필수야. 안 그럼 누룽지한테 혼나거든. 첫째 추추는 아프고, 둘째 추추는 병을 봐주네. 셋째 추추는 약초를 캐고, 넷째 추추는 달이네. 다섯째 추추는 죽고, 여섯째 추추는 들어올렸네. <laughs> 골목에 숨어있는 어둠의 신. 그게 바로 나야. 나한테 왕생당 일은 별로 어렵지도 무섭지도 않아. 그냥 좀 번거로울 뿐이지. 근데 사람들은 밤에 우리가 일하는 것만 봐도 벌벌 떨어대니. 아, 그 사람들은 뭘 몰라. 난 왕생당의 칠십칠 대 당주고 우리 할아버지는 칠십오 대 당주셨어. 내 첫 업무는 바로 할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거였지. <laughs> 의외지? 이 일을 한 지도 꽤 됐네. 시간 참 빨라.
음양은 질서 정연하고 운명은 수시로 변하지. 죽음은 예측할 수 없지만 나름의 규칙이 있어. 언제 어디서나 어떤 이유에서든 인간은 죽음을 경시해선 안 된다는 거 잊지 마. 죽음을 이해하고 존중해야지만 삶의 가치를 깨달을 수 있어. 맑은 하늘, 광활한 바다, 밝은 달이 떠있는 이 경치엔 시한수 읊기 딱이지. 야, 뭐 재밌는 거 없나? 빈둥대는 건 죽는 것보다 더 끔찍해. 랄랄라, 생선 전골이랑 새우만두지롱. 청심 슬라임 응축액 볶음. 우와, 향릉이 나한테 복수하는 건가? 어라? 오라라? 음, 좋아. 고마워. 이럴 수가. 호두, 지금 힘이 막 샘솟는 것 같아. 자신감이 넘쳐. <laughs> 힘이 최고치에 달하면 그때부턴 마음에 대한 시련이 시작되지. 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 여기선 마음과 영혼이 구름이 돼서 삶과 죽음, 그리고 천지 만물이 전부 우리 손에 있는 것만 같아.